어느 날 일어났는데 감기 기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럴 때 여러분은 너무 당연하게 병원에 가시죠? 또는 치아가 언제부턴가 욱신욱신 아파요. 쑤셔요. 점검을 받아야 할 것 같을 때 망설임 없이 치과를 가실 거예요. 우리는 어렸을 때부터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의료보험 혜택을 너무 당연하게 누리고 있어서 이것이 우리나라 국민의 얼마나 큰 특권인지 모르고 사시는 분들이 참 많으실 텐데요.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등 생활이 어려운 분들이라도 우리나라 국민이라면 누구나 언제든지 병원에서 진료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부담 없이 병원에 갈 수 있게 만드는 제도, 바로 우리나라의 건강보험이라는 제도 때문입니다. 외국 나가면 아유 병원 가기 너무 힘들어, 간단한 검사에도 병원비가 장난 아니야 라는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시죠? 여러분께서 병원에서 진료받고 약만 타서 올 때 보통 10,000원도 안 되는 진찰료로 처방전을 받으실 텐데요. 그때 여러분께서 받으신 그 의료 서비스는 보통 3만 원 정도입니다. 에? 무슨 얘기만 하고 약 뿌리고 그렇게 처방전 받는 게 3만 원이에요. 그럼 다른 큰 진료들은 어떻게 받아요? 무서워서 치료를 받을 수나 있겠어요? 병원 못 가. 맞아요. 그래서 외국에서는 병원 대신에 영양제, 건강보조식품이 더 발달하고 또한 의료보험이 보장된 곳이라고 하더라도 자신이 아플 때마다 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수본까지 기다렸다가 한 번에 진료를 받습니다. 그러나 우리나라의 경우 기본 진료비 3만 원 중에서 10,000원은 본인 부담금으로 내가 내고 2만 원은 나라에서 운영하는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병원에 돌려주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나라의 건강보험이라는 제도입니다. 이런 의료보험 혜택은 우리나라에서 약 60년 전부터 함께 해오면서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만 65세 어르신들까지 각각의 형편에 맞게 세분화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치과의 경우 기초생활수급자분들은 어떤 치료를 받아도 1,000원의 본인 부담금, 이 본인 부담금 또한 한 달에 지원받는 그 돈 내에서 해결 가능하기 때문에 거의 무료로 치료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차상위 계층 분들의 경우 1,500원에서 3,000원 정도의 본인 부담금으로 큰 부담이 없으시고요. 마찬가지로 대부분 은퇴하시고 소득활동이 없으신 만 65세 어르신분들께도 본인 부담금은 1,500원부터 시작해서 다른 분들보단 좀 저렴하게 진료를 받으실 수 있답니다. 이분들의 진료비는 그냥 공산주의 국가에서 야, 병원이 그냥 손해봐. 병원은 무조건 만 65세 어르신들은 1,500원부터 진료비를 받아야 돼 라고 해 조금 받는 게 아닙니다. 이분들이 할인받은 그만큼의 그 진료비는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지원을 해주는 건데요. 이런 지원해주는 금액은 그냥 나오는 것일까요? 소비쿠폰처럼 예산에서 팍팍 세금에서 메꿨다면 우리나라는 금방 망했을 거예요. 그럴 리가 없겠죠. 직장에 다니는 소득이 있는 국민들 누구나 사회생활을 시작하면 저를 포함해서 모두 매달 소득에 따라 건강보험료라는 거를 내는데요. 나는 매달 병원에 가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건강보험료는 매달 내게 돼요.
이렇게 모여진, 공단에 모여진 돈으로 진료가 꼭 필요한 누군가에게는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의료 혜택이 돌아가게 된답니다. 생활이 어려운 국민들부터 어린이, 청년, 어르신들까지 나중에 내 노후까지 누구나 부담 없이 병원에 다닐 수 있게 만든 나라가 세계에서 우리나라 말고 또 있을까요? 이런 엄청난 정책을 생각해내고 시작한 대통령은 일을 정말 잘하고 가장 소외된 국민들의 치료받을 권리까지 생각해준 따뜻한 대통령 아닌가요? 저라면 이런 분들은 길이길이 기억되고 우리나라 의료 서비스를 자랑할 때마다 세계에서 이름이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은 누군지 아시나요? 누굴까요? 놀랍게도 이분은 우리 세대 역사 시간에 전교조 선생님들께서 그렇게 욕하시던 독재자, 폭군, 박정희 대통령입니다. 또 누군가는 또 그러실 수 있어요. 박정희 대통령 때는 건강보험을 시작만 했었고 그 지금처럼 이렇게 정착된 거는 그 후대 대통령이야 라고 시비를 거시려면 한도 끝도 없으시겠지만 지금의 우리나라 의료보험 혜택을 누리게 해준 그 시작을 마련하신 분은 박정희 대통령이 맞습니다. 몇 년 전 성남시에서 유동인구가 너무 없어서 연달아 종합병원이 폐업했어요. 근데 여러분, 사업이라고 하는 게 좋은 서비스를 받으려면 그에 맞는 운영비와 이용자가 있어야 하는데 그거를 운영할 만한 운영비와 이용자가 없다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폐업하는 게 맞겠죠. 병원을 지원하는 것보다 그 돈으로 꼭 필요한 다른 아픈 사람을 지원하는 게 더 낫다 판단하면 다른 곳에 병원을 짓는 게 맞는 거잖아요. 근데 연달아 폐업하면서 성남시 분들이 절망할 그 당시 감동적인 일이 일어났어요. 이 사건을 통해서 어떤 한 분께서는 따뜻한 변호사로 알려지면서 정치에 입문하시게 된 계기가 된 사건이 있었는데요. 폐업하는 그 상황에서 종합병원을 살려주세요. 우리 성남시를 위해서 있어야 합니다. 라고 하면서 병원 폐업에 강력하게 반대하면서 이익보다는 손해를 보더라도 시립병원을 만들어서 시민들의 진료받을 권리를 보장해달라고 했어요. 근데 상식적으로 연달아 큰 대학병원 두 개가 폐업한 곳에 세금으로 운영되는 시립병원이 세워질 리가 없겠죠. 결국 그분의 의견이 반려되니까 자신이 시장이 되어서 시립종합병원을 만들겠다가 다짐했죠. 너무 멋있어요. 정말 소외된 사람의 편을 들어주는 따뜻한 변호사처럼 보이죠. 이 멋진 서민을 위한 분께서 지금 우리의 목소리를 대변해 주시는 우리 대한민국의 대표, 대통령이신데요. 제가 지금 의료정책과 관련해서 두 분의 대통령을 소개해드렸어요. 근데 여러분이라면 어떤 대통령이 우리나라 지금의 대통령이 되었으면 하시나요? 당장 눈앞에 소외계층을 위해서 쇼를 해주시는 대통령, 우리의 목소리를 대변해주시는 대통령이실까요? 아니면 죽고 나서도 영원히 지금까지 여전히 욕을 먹고 있지만 이 나라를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을 마련해주셨던 대통령? 보수, 우파는 항상 차갑다고요?
부자들이 자기 기득권만을 차지하기 위한 정책을 내는 그런 곳이라고요? 문제가 생겼을 때 당장 눈앞에서 공감해주고 위해주는 그런 쇼는 없을 수 있어요. 근데 다시는 그 문제가 생기지 않을 수 있도록 그 원인을 고치고 개선하는 것, 그게 진짜 시민을 위하고 국민을 위한 정치 아닌가요? 그것이 바로 보수 정치의 핵심입니다. 얼마나 따뜻하지 않습니까? 제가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리고자 하는 바는 그냥 박정희 대통령의 허물을 덮고 무작정 쉴드 치자고 하는 게 아닙니다. 잘한 건 잘했다고 아닌 건 아니라고 말을 해야 되는데 요즘 우리는 그냥 너무 무작정 편가르기를 하고 언론과 학교에서 프레임을 씌우면 그냥 그대로 따라가고 진짜 일 잘하는 대통령, 우리를 위한 정치인이 누군지 분별도 못하고 따라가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어떻게 아세요? 저는 제 옆에 있는 20년 지기 친구 그 마음도 아직도 모르겠어요. 지금 내 옆에 있다고 하더라도 우리의 돈과 직장과 그리고 우리 후대가, 우리 아이들이 살아갈 나라를 맡겨야 한다면 일 잘하는 사람을 뽑아야 되는 게 맞아요. 일 잘하는 사람을 지지해 주세요. 언론에서 말하는 그 프레임이 아니라 그 사람의 실적과 업적을 보고선 여러분들께서 분별하고 판단하시고 이게 진짜 좋은 정책이었는지 아니었는지 생각하시고 어떤 세상을 후대에 물려줄지 그 가치관에 대해서 고민해 주세요. 쇼는 텔레비전에서 드라마, 영화에서 보면 됐지 우리가 꼭 국회에서 우리 생활과 직접 직결돼서 볼 필요는 없잖아요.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감사합니다.